Counter-attack, and Spurs double their lead. And him.
네, 안녕하세요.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식스맨입니다. 토트넘과 크리스탈 팰리스의 프리미어리그 19라운드 경기 미리 즐겨보시죠. 네, 오늘 경기 홈팀 토트넘이 예상 선발 라인업입니다. 요리스 골키퍼, 벤 데이비스, 에릭 다이어, 산체스, 레길론, 호이비에르, 윙크스, 에메르송, 루카스 모라, 케인과 손흥민 선수가 출전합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과이타 골키퍼, 조엘어드, 탐킨스, 안데르센, 미첼, 윌 휴즈, 코너 갤러거, 쿠야테, 자하, 에두아르, 아이우 선수가 출전합니다. 네, 양팀의 프리미어리그 19라운드 전반전 시작됩니다. 이번 시즌 첫 번째 맞대결 4라운드에서 크리스탈 팰리스에게 3대0으로 대패했었던 토트넘이었거든요. 자, 우측 측면에서 크로스가 올라갔습니다만 루카스 모라 슈팅까지 이어가지 못합니다. 자, 박스 바깥쪽으로 벗어내고 있는 크리스탈 팰리스 역수비 전개가 되는데요. 에두아르, 자, 윌 휴즈 왼쪽으로 벌려줍니다. 자, 다시 한번 또 이 토트넘과 크리스탈 팰리스의 맞대결이 전개가 되겠는데요. 사실 이 양팀의 약대 상대 전적으로 따지게 되면 토트넘이 정말 압도하고 있습니다. 11경기 8승 2무 1패, 최근 한 경기를 지긴 했었습니다만 더군다나 홈 경기에서는 져본 적이 없거든요, 토트넘. 자, 중앙에 케인, 콘테 감독 부임 이후에 토트넘의 리그 6경기 무패를 달리고 있습니다. 4승 2무를 기록하고 있고 지금 5경기 연속 2골씩 2골 이상의 기록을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자, 크리스탈 팰리스, 오, 에두아르! 에메르송이 끌어냅니다. 자, 토트넘 분위기가 정말 좋은 최근의 상승세예요. 이 코로나 상황으로 경기에 나서지 못했었던 상황에서 지금 복귀하고 난 이후에 리버풀전에서도 무승부를 거둬냈었고 최근 경기였던 웨스트햄과의 카라바오컵 8강전 경기에서도 승리를 거둬갔습니다. 자, 아예우 우측 측면에서 자, 미첼이 올라가는데요. 자, 미첼. 자, 손흥민도 수비 가담해주고 있습니다. 중앙에 자, 코너 갤러거 선수가 가장 위협적인 선수예요. 이번 시즌 이 코너 갤러 선수가 이 크리스탈 팰리스에서는 가장 많은 득점 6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공격 포인트를 보더라도 3개의 어시스트를 더해서 9개의 공격 포인트를 이어주고 있어요. 지금 거의 뭐 부상 자원들, 뭐 로메로 선수를 제외하고는 모든 선수가 뛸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윙크스. 자, 중앙에서 왼쪽 손흥민 벌려줬습니다. 슈팅 골! 들어갑니다. 야, 손흥민! 지금 손흥민 전에 완벽히 걸렸습니다. 자, 지금도 윙크스 선수가 오늘 경기에 부름을 받고 이 중앙에서 볼을 끄는 과정이었는데, 야, 이 크리스탈 팰리스 수비진들이 간격을 좀 벌렸거든요. 자, 공간이 비어 있었던 윙크스, 손흥민을 제대로 봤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중앙에 윙크스를 바라봤고요. 윙크스 중앙에서 들어가는 과정에서 루카스 모라가 왼쪽으로 접고 들어갔었거든요. 자, 이 움직임도 좋았고 손흥민 선수가 볼을 받은 상태에서 이 투터치만에 그대로 슈팅으로 이어가면서 자, 손흥민 선수의 아름다운 궤적의 슈팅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깔끔하네요. 자, 과이타 골키퍼가 몸을 날려봤습니다만 뭐 속수무책이죠. 저 정도의 슈팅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1대0으로 앞서가고 있는 토트넘입니다. 이번 시즌 정말 토트넘이 콘테 감독 부임하고 나서 정말 달라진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누누산토 감독과 비교했을 때는 지금 경기력 자체적으로도 더군다나 되살아난 <laughs> 선수들도 많이 있고요. 자, 오른쪽으로 벌려줬는데요. 아예우 크로스까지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자, 요리스 골키퍼 앞으로 길게 밀어줍니다. 중앙에서 루카스 모라. 자, 헤딩으로 떨궈준 상황. 안데르센, 탐킨스 짧은 공간 짧게 짧게 패스 이어가고 있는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자, 전반전도 정규 시간이 거의 막바지가 다 돼가고 있는데요. 자, 토트넘이 전반전 기분 좋게 앞서가고 있는 상황. 자, 왼쪽 측면에서 조엘 워드, 다시 윌프리드 자하, 워드. 자, 워드가 어호. 자, 이대로 전반전이 마무리가 되네요. 자, 토트넘이 상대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1대0으로 앞선 채 전반전이 마무리가 됩니다. 후반전도 바로 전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팀의 프리미어리그 19라운드 후반전 시작되겠습니다. 자, 토트넘은 윙크스 선수가 나가고 운돈벨레 선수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준 것 같아요. 자, 코너 갤러거 오른쪽으로 벌려줍니다. 이번 시즌 첫 번째 맞대결했던 4라운드 경기에서는 에두아르 선수가 멀티골을 기록했었고 이 윌프리드 자하 선수의 페널티킥까지 성공이 되면서 3대0으로 패배했었던 아픔이 있었거든요. 자, 중앙에 쿠야테 받아요. 자, 쿠야테 박스 안쪽입니다. 자, 수비 숫자는 많은 토트넘인데요. 아예우
Looking for a decent
볼 뒤로 빼줍니다. 코너 갤러거 다시 쿠야테. 자, 슈팅 기회가 찾아왔습니다만 때리지 않습니다. 미첼 다시 중앙에 볼 돌립니다. 휠 휴즈. 자, 에두아르 슈팅! 오, 요리스 골키퍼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자, 요리스 골키퍼 정말 주장의 품격을 보여주고 있는 최근 경기, 모든 경기에서 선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리스 골키퍼.
keeper sends it forward.
자, 손흥민 쪽을 바라보고 찔러봐줬는데요. 자, 먼저 끌어냈었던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자, 하프라인에서 지금 공수전환이 좀 빠르게 빠르게 연결이 되고 있는데, 자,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는 토트넘의 공격이 이어지고 있지 못하는 상황. 자, 에두아르 코너 갤러거 위험해요! 오, 레길론! 아, 레길론의 커버 정말 좋았네요. 저게 연결이 됐다면 코너 갤러거 선수에게 또 실점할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은돔벨레. 자, 케인. 자, 손흥민 앞에 뛰는데요. 루카스 모라 손흥민에게 찔러줍니다. 자, 손이 있어요. 자, 손흥민 몸싸움 밀리지 않아요. 자, 그대로 슈팅! 오! 오른발로 강력한 슈팅 한번 때려봤습니다만 이게 또 센터백 다리에 걸리고 굴절이 됐습니다. 이 아스날전에서 보여줬던 아름다운 궤적의 이 중거리 슈팅 또 한번 생각이 나는데, 자, 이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도 좋은 기록들도 많이 가지고 있는 손흥민 선수고, 더군다나 또 박싱데이 때는 오, 자, 위험한데요. 에두아르. 자, 박싱데이 때는 손흥민 선수가 손타클로스라는 별명까지 있죠. 이 박싱데이 때마다 또 멋진 기록들을 한 번씩 보여줬었는데, 자, 기대가 됩니다. 산체스 돌아서면서 요리스 골키퍼. 아, 여러분들 아셔야 될 거, 이 박싱데이 기간 동안 이 해리케인 선수가 프리미어리그 역대 세 번째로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앨런 시어러 선수가 이제 1등이고 두 번째 선수가 로비 파울러 선수인데 케인 선수가 한 골 모자른 17골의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벌려줬었던 상황에서 볼 받지 못했던 아이유였고요. 자, 레길론이 걷어냅니다. 자, 아직까지 한 골밖에 터지고 있지 않는 이 리그 19라운드 경기인데요.
자, 에두아르 선수가 빠지고 에제 선수가 들어갑니다. 자, 에제 선수는 뭐 공미 역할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만 이 공격 위치에 오늘 부임을 받았어요. 자, 미첼 중앙에 코너 갤러거 접고 들어가는 과정에서 벤 데이비스 밀렸. 오, 자, 괜찮아요. 다시 한번 세컨 볼 쿠야테 전진 패스 하나만 막아주면 됩니다. 자, 호이비에르 다시 에이프 다이어. 자, 밀어주고 잘 풀어나가고 있는데요. 네, 리그 19라운드 예측 시뮬레이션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의 결승골로 1대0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 경기가 펼쳐지는 12월 27일 월요일 0시입니다. 일요일 밤, 여러분들 일요일 밤 한 11시 40분부터 네, 저희 식스맨TV 스트리밍으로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의 리그 4경기 연속골을 응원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금 현재 리그 7호 골 기록하면서 공동 랭킹 5위에 랭크가 되어 있는데, 자, 한 골만 더 만들면 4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가 산타클로스로 변신하는 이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기 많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축구를 읽어주는 남자 식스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